박지현, 추석 특집 나 혼자 산다 전격 출연. 엄마와 함께한 눈물의 선물. 방송 연기된 이유는? 올해 추석, 트로트계의 블루칩 박지현이 드디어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추석 특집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방송가는 물론 팬덤 전체가 술렁이고 있다. 그러나 이번 출연은 혼자가 아니다. 바로 그의 어머니와 함께 등장해 그동안 쉽게 볼 수 없었던 가족의 진솔한 일상과 모자, 모자 간의 애틋한 순간이 전파를 탈 예정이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번 방송에서 박지현은 그동안 바쁜 스케줄로 표현하지 못했던 깊은 효심을 행동으로 보여준다. 그는 직접 준비한 특별한 추석 선물을 어머니에게 건네며 눈시울을 붉혔다. 현장에 있던 박나래와 전현무조차 예상치 못한 순간에 눈물을 쏟아내며 스튜디오가 잠시 울음바다가 되었다고 한다. 방송 관계자는 카메라가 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장면만큼은 모두가 리얼한 모자간의 사랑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며 추석 특집이지만 단순한 예능을 넘어선 감동 다큐멘터리 같은 장면이라고 귀띔했다. 원래 이번 특집은 추석 당일 전파를 탈 예정이었다. 그러나 제작진은 최근 편성 변동으로 인해 방송이 일주일가량 뒤로 밀리게 되었다고 밝혔다. 팬들 사이에서는 혹시 박지현의 빡빡한 행사 일정과 겹쳤기 때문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됐다. 실제로 박지현은 최근 전국 각지의 추석 콘서트, 지역 축제, 그리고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 녹화까지 겹치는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 관계자는 편성 지연의 주된 이유는 내부 사정이지만 일정 조율 과정에서 박지현 측의 스케줄도 고려된 것이 사실이라고 전했다. 나 혼자 산다는 이미 수많은 스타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이번 박지현 편은 그야말로 역대급 화제성을 예고한다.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추석 최고의 선물은 이 방송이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지현이를 드디어 본다니 벌써부터 눈물이 난다. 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그동안 무대 위에서 트로트 왕자로서의 화려한 모습만 보여주던 박지현이 이번에는 아들로서의 따뜻한 인간적 면모를 드러낼 예정이어서 시청자들의 감정적 몰입은 한층 더 커질 전망이다. 방송은 추석 연휴 직후인 10월 첫째 주 금요일 밤에 편성될 것으로 알려졌다. 제작진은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박지현의 사적인 일상과 예능인으로서의 새로운 매력까지 함께 담았다. 며 어머니와의 케미스트리, 그리고 선물에 담긴 뒷이야기는 반드시 시청해야 할 하이라이트라고 강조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박지현을 국민 아들로 각인시키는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효심 가득한 모습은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동시에 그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이다. 추석 이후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박지현 신드롬에 휩싸일 준비를 하고 있다. 박지현, 나 혼자 산다 추석 특집, 그 이후의 파급력은? 박지현의 출연 확정 소식이 전해지자 방송업계와 팬덤의 반응은 시간이 갈수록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특히 이번 특집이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닌 효심과 가족애를 전면에 드러낸 서사로 자리매김하면서 그가 가진 대중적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에 어떤 영향을 줄지 관심이 집중된다. MBC 제작진은 인터뷰를 통해 이번 추석 특집을 특별히 주목해야 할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했다. 모자, 모자, 위 진솔한 대화. 평소 무대 위에서 쉽게 볼 수 없던 박지현의 인간적인 모습이 고스란히 담긴다. 어머니에게 전해진 박지현의 깜짝 선물. 이 방송의 클라이맥스로 예능을 넘어선 다큐멘터리적 감동을 전한다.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달리 박지현이 보여줄 소탈하고 유쾌한 일상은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할 예정이다. 제작진은 이번 방송은 웃음, 눈물, 공감을 모두 안겨주는 완벽한 추석 선물 세트 같은 회차가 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다. 방송이 추석 당일이 아닌 연휴 직후로 미뤄진 배경에는 단순한 편성 문제 외에도 전략적 고려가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방송 관계자는 추석 특집은 한 해 시청률 판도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데 경쟁 프로그램 편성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 연휴 직후 황금 시간대가 더 효과적이라고 판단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박지현이 연휴 동안 소화해야 할 콘서트와 행사 일정이 너무 많아 실제 녹화 및 편집에도 영향을 끼친 것 아니냐는 추측을 이어가고 있다.